자, 동위각 엇각 한번 해봅시다. 동위각 엇각. 별거 없어요. 진짜 진심으로. 동위각은 동일한 위치에 있는 각이어서 그 말을 줄임말이기 때문에 동위각이에요. 동일한 위치에 있는 각. 동위각. 인정?
네.
그럼 야, 이라가 이런 거예요. 내가 어떤 각을 이렇게 그렸어요. 요 각과 동일한 위치는, 어? 동일한 위치는, 잘 봐요. 이걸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보면 여기 있겠죠?
네.
이게 그 이거 너네들 여자들 머리끄댕이 잡고 잘 싸우잖아요, 그죠? 머리끄댕이를 잡고, 자, 갑니다. 자, 머리끄댕이를 잡아볼게요.
네? 저 진짜 잘해요.
아니, 아니, 얘로. <laughs> 자, 머리끄댕이 잡습니다. 이게, 이게 머리끄댕이에요. 머리끄댕이를 잡고, 자, 이렇게 머리끄댕이를 이렇게 잡았어요. 이게 잡았죠? 잡고 쭉 내려요. 쭉 내려, 잡고 이렇게 쭉 내려서 딱 만나는 각 있죠?
네.
여기가 너네들의 동위각인 거예요. 이렇게 잡아서 쭉 내리면 이 친구의 동위각은 너, 이 친구의 동위각 너, 어, 포큐 아니네요. 이, 이 친구의 동위각 너. 이렇게 인정해요?
네.
아시겠죠?
네.
이게 동위각. 그럼 엇각은 뭐냐? 엇각은 맞아요. 엇갈려 있는 각을 엇각이라고 해요. 엇갈리다라는 말이 뭐예요? 한국어로? 누가 지나갈 때 이렇게 딱 엇갈린, 엇갈린 거죠. 그죠? 맞아요? 약간 그런, 그런 뜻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약속을 했는데 장소가 나는 강남으로, 강남인 줄 알고 강남으로 갔더니 어, 얘가 서초로 갔어. 어? 장소가 엇갈린 거죠. 만나지 않, 않았죠. 그죠? 이런 걸 엇갈리다라고 얘기하죠. 각도 똑같아요. 우리가 요 노란색의 각과 요 파란색의 각이 엇각인 거예요. 서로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어떤 선을 기준으로 엇갈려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 친구가 아, 야, 우리 가자 하면 얘, 얘는 만날 수 있죠. 이게 엇각이 아니에요. 얘는 못 만나요. 선을 기준으로 반대편에 있어. 엇각인 거예요. 그러면 나한테 이렇게 이런 걸 물어볼 수 있어요. 쌤, 이거 얘는요? 얘는 뭐죠? 얘는 그냥 우리가 평각이 있을 때 이 친구의 반대각이죠. 엇각이 아니고. 맞습니까? 그럼 이게는 뭐예요? 막꼭지각이죠. 엇각이 아니죠. 그죠? 인정해요? 얘는 뭐예요? 그냥 얘도 마찬가지로 평각의 반대편 각이죠. 얘는 우리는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어서 동측 내각이라는 걸 배우거든요. 동측 내각. 근데 이건 하지 않아요. 교과과정에 없어졌어요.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이런 용어는 몰라도 돼요. 같은 방향에 있는 같은 방향에 있는 안에 있는 각이어서 동측 내각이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그건 몰라도 돼요. 우리가 해야 될 건 동위각이랑 엇각. 동위각은 뭐라고요? 같은 위치에 있는 각. 엇각은 뭐라고? 엇갈려 있는 각. 그럼 엇갈려 있는 각을 찾, 동위각은 찾기 쉽겠지. 머리끄댕이 자꾸 끌면 되잖아. 그지? 근데 동위각 말고 엇각은 찾기 조금 애매해요. 어떻게 찾냐? Z를 그립니다. Z가 갖고 있는 각이 엇각이에요. 됐나요? 이 각도 Z를 그려서 Z가 좀 늘어졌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엇각인 거죠. 됐나요? 자, 평행하면 어떤 성질이냐? 평행하면 이렇게 동위각과 엇각이 같은 성질이 있습니다. 이렇게 같아요. 신기하죠?
네.
우리가 생긴 모양이 같기 때문에, 그죠? 얘랑 얘랑 같은 거예요. 그러면 얘랑 얘랑 무슨 각이에요? 헉, 엇각도 같은 거죠. 평행하면 동위각 또는 엇각이, 동위각과 엇각이 같겠다. 됐나요?
네.
이해됐어요? 오케이. 이게 끝이에요. 오늘 진도 끝이에요. 평행선이라는 건 뭔지 다들 아시죠? 배웠으니까. 그죠? 평행선. 음. 평행할 조건도 마찬가지로 엇각이거나 평행, 어, 평, 엇각이거나 뭐면 엇각이 같거나 동위각이 같으면 평행인 거죠. 됐습니까?
네.
자, 이거 일 번부터 한번 살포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자, 한번 같이 봅시다. A의 동위각은 누구예요? 머리, 머리끄댕이 잡고 샥 내리면 E겠죠. 서연이 할 수 있겠어요?
네.
G의 동위각은요, 서연아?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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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요? G의 동위각 C.
정답. 머리끄댕이 잡고 끌면 C에서 만났죠.
네.
D의 엇각은 D, D에서 이렇게 Z 그려주면 F, 그죠? F. E의 엇각은 그쵸? 이렇게 Z 그려주면 C, 각 C가 정답이 되겠다. 야, 안 어렵죠? 그죠?
네.
갑자기, 갑자기 초등학생이 된 것 같죠?
네.
네.
근데 이제 또 뒤에 가면 어려워지겠죠?
네, 네. 자, 조용히 하세요. 자, 이 번. <laughs> 이 번은요? A의 동위각은 몇이에요? A의 동위각? A의 동위각은, 그죠? 팔십 도죠. 동위각 팔십 도. D의 동위각, D의 동위각은 여기죠, 여기. 여기는 얘랑 맞꼭지각이기 때문에 백십 도가 정답이고요. C, 아, B의 엇각은, B의 엇각은 F죠, F. F니까 여기 백 도죠, 백 도. 팔십 도를 백팔십에서 빼면 F의 엇각은 마찬가지로 B랑 똑같기 때문에 백십 도가 정답이 된다. 할 수 있겠죠? 아, 너무 안, 개, 개꿀입니다, 오늘 문제. 자, 그다음 여기 평행이라고 나와 있어요. 삼 번. 평행이면 뭐가 같다? 엇각이나 동위각이 같은 성질을 갖고 있다. 그럼 너무 쉽죠? 여기 칠십 도인 거니까 여기도 칠십 도고, 얘 마찬가지로 반대각 칠십 도겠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육십오 도인 거니까 여기는 엇각으로 Z자를 그려주면 Y도 육십오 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 각각 구하면 이렇게 되겠죠. 너무 쉽죠? 별거 없어요. X요? 칠십이요. 자, 그럼 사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보면 우리가 평행인지 평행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엇각이나 동위각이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칠십 도, 여기도 칠십 도잖아요. 왜? 이 친구는 이 친구랑 같은 거는 명백하죠? 그죠? 마곡직각이니까 얘랑 얘랑도 같아졌죠? 그럼 둘이 평행한 거 맞아요. 얘는요? 여기가 백이십 도죠. 근데 이 친구는 오십 도기 때문에 여기는 백삼십 도예요.
그죠? 평행인 것처럼 그림에서 나와 있지만 여긴 백이십 도, 여긴 백삼십 도이기 때문에 동위각이 같지 않아서 얘는 평행하지 않습니다. 여긴 직각, 직각인 거니까 이 친구는 당연히 평행선을 그리는 방법 중에 하나여서 맞는 거죠. 그 다음 사 번은요? 사 번도 마찬가지. 그쵸? 왜요? 여기 백이십 도니까 여기는 당연히 육십 도가 돼요. 그러면 육십오 도랑 육십 도 같아요?
아니요.
아니죠. 정답은 일 번, 삼 번이 된다. 어렵지 않습니다.
네.
너무 쉬워요. 이게 끝인가요, 혹시?
이지.
뭐예요, 오늘? 뭐 문제 풀 것도 없네요.
많은데요?
여러분들 좀 뒤에 단원 마무리, 중단원 마무리까지 다 살포시 화요일까지 풀어오시면 됩니다.
작도 재밌어요.
네, 작도 꿀잼이에요.
저 여기까지 했었어요.